좋은 아침입니다. 창세기 사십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. 일 절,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. 이 절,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. 삼 절, 그들을 전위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. 사 절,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에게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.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. 자, 요셉이 갇혀 있는 바로 이 왕의 어 이제 그 에, 뭐랄까요, 신하들이 갇히는 어 이렇게 이 감옥에 고위직 두 사람이 투옥이 되었습니다. 왕의 최측근에서 왕의 음식을 담당하는 사람이었죠. 술 맡은 관원장, 떡 굽는 관원장. 어, 술 맡은 관원장은 포도주를 비롯한 왕의 잔에 들어가는 모든 어, 음료의 유해 여부를 살피는 사람이고, 떡 굽는 어, 관원장은 바로가 먹는 음식의 모든 음식을 책임지는 사람으로서, 그러니까 바로에게 있어서는 당시는 이제 무슨 왕권에 대해서 뭐 독살 시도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제일 믿을 수 있는 측근 중에도 최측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들이 왕의 진노를 받아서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데요. 자, 그런데 어, 사 절에 보면 보디발이 자기 감옥에 갇혀 있는 요셉에게 어, 이들을 수종들라고 어, 명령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. 어, 이것은 에, 좀 특별한 일이지요. 여러분, 사실 어, 노예가 주인의 아내를 건드리려고 했으면 당시 백 퍼센트 사형이 맞는데 어, 죽이지 않은 것은, 것은 어, 아마도 어, 시위대장이, 이 친위대장이 아내의 행실에 대해서 모르지 않았다는 것을 좀 암시한다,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. 사실 어, 이 요셉에게 이 중요한 일을 맡긴 것은 어, 시위대장이 요셉의 억울함을 알고 있다는 또 하나의 방증이 될 수 있습니다. 그 아내가 아주 굉장히 특권층일 수 있고 또 그 아내의 기분을 상하게 할 수 없어서 요셉을 석방할 수는 없었을지라도 그의 결백을 믿고 있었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사실 앞에서도 요셉이 감옥의 제반 사무를 맡을 수 있었는데 이것이 보디발의 묵인 없이 그냥 간수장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그렇지 않겠죠. 자, 여기서 우리는 <clears throat> 진실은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드러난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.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. 감추인 것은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겨진 것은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.
자, 오 절입니다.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곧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. 육 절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이 근심하는 빛이 있는지라. 칠 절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. 팔 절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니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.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나이까. 청컨대 내게 이르소서. 자, 이제 어, 요셉이 옥에 갇힌 술 맡은 관원장, 떡 맡은 관원장을 이렇게 그 돕고 있었는데요. 감옥에 갇힌 지 며칠이 지나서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 각각 몽조 있는 꿈을 꾸게 되었고요. 그 꿈으로 인하여서 심히 근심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요셉은 바로 이들의 얼굴에 있는 근심의 빛을 바로 알아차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찌하여 오늘 당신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라고 어, 그 뭐랄까요, 예절 바르고 친절하게 묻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. 근데 이것은 요셉이 만약 자기의 슬픔, 자기 연민에 빠져 있었다고 하면 결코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어, 자기 억울함만 생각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슬픔을, 다른 사람의 마음을 살필 여유가 적기, 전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지혜롭게 어, 이 요셉은요, 그들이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 분위기도 만들었고요. 특별히 어, 이 계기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리려고 힘쓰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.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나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라고 하면서 어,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소개하면서 어, 그들에게 자연스럽게 이 꿈 이야기를 하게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. 여러분, 요셉은 자기의 이 참 억울한 사정, 슬픈 경험을 통하여서 도리어 슬픔 중에 있는 사람의 사정을 살필 수 있고 또 그들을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며 어, 하나님의 어, 임마누엘과 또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요셉의 바로 이런 모습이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보고 또 닮고 사모해야 할 모습입니다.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참 요셉이 정말 부끄러운 죄목으로 억울하게 갇혔지만 시간이 지남에 어, 그의 어, 상관, 그를 믿어주었던 어, 이 보디발이 그의 결백을 어, 믿고 있음을 우리가 어, 이 나온 어, 사건들을 통하여서 돌아보게 됩니다. 하나님, 때때로 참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너무 답답하고 화가 나지만 진실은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밝혀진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. 특별히 자기 슬픔, 자기 연민에만 빠져있는 사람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, 도리어 자기가 당한 슬픔으로 인하여서 슬픔 가운데 있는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고 위로할 수 있고, 또 특별히 하나님의 지혜로 그들을 어, 도울 수 있고 하나님께 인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준비되어지는 자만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. 아멘.